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믿음으로 걷는 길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아멘. 우리에게 은혜 가득한 가을의 목요일 아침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시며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 기쁨으로 평안하며 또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걸어가는 성도의 삶이야말로 정말 특별한 기적의 삶입니다. 베드로처럼 물 위를 걷는 것이 우리 성도의 삶입니다. 뿐만 아니라 구름 위에 걸려있는 사다리를 올라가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많은 사람이 일 센티미터 앞도 볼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그 사다리를 올라갔습니다. 때로는 다음엔 뭐가 있지? 라고 묻기도 합니다. 그러나 구름이라고 생각한 것은 바위였습니다. 어둠이라고 생각했던 것은 빛이었고 미끄럽다고 생각한 곳은 오히려 안전한 곳이었습니다. 이제는 계단 위에 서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지? 그러나 이것은 우리의 믿음으로 그곳에 이른 것입니다. 한마디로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것을 보게 되었고 영원을 얻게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어둠의 골짜기로 들어가는 것 같이 느껴지고 있습니까? 큰 손실을 봐서 마음이 가라앉고 크게 낙심되십니까? 베드로처럼 영혼이 파도에 가라앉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한 손이 우리를 구하려고 오고 있습니다. 천국의 아버지의 손이 가까이 있는 한 우리는 절대로 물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믿음으로 걷는 믿음의 길이다라는 것. 우리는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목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과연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며 어떠한 길로 가고 있습니까? 과연 그 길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며 그 길이 우리의 삶에 안전함을 느끼는 그러한 길입니까? 세상 많은 사람들이 힘겨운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기쁨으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위기의 때에 하나님이 손잡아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심을 믿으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길을 걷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천국을 향하여 가는 그 길, 저희들 넘어지거나 실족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 붙들고 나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